POWERZONE 유리씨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선, 제목은 넘어지지 않는 비결, 균형 잡기의 숨은 키는 시선이다. 일상부터 스포츠까지 시선이 되게 중요하죠. 보통 우리가 밸런스, 중심을 잡을 때 물론 가동성, 안정성, 근력, 또 posture, 또 alignment, 이 모든 것들을 대답을 하십니다. 중요하죠. 모두 맞습니다. You are correct. 그래서 코어 근육이나 하체 힘 이런 등등을 떠오르는데 이제 눈이라는 거, 그리고 기타 다른 중요한 무언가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스포츠 분야에 있어서 quick ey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기 밑에 링크가 있으니까 한번 가서 보세요. 뭐 구글에 찾으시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포츠뿐만 운동할 때 뭐 빠르게 넘어가거나 뭔가를 빨리 캐치할 때 되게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뭔가를 캐치하려고 팔을 뻗었을 때 갑자기 레버리지가 길어지면서 몸의 중심을 잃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또한 넘어질 때 빨리 시선으로 무언가를 찾아서 의지하거나 지지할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시선에 있어서 중심 잡는 거에 있어서 시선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시선과 균형의 이런 상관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균형 능력을 어떻게 하면 향상시킬 수 있을지, 죄송합니다. 제 발음이 안 좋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균형을 잡기 위해서는 세 가지 감각기가 필요합니다. 사실은 네 가지라는 거, 마지막 한 가지는 무엇일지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그 세 가지가 맞아요. 하지만 그 하나가 더 있다는 거. 첫 번째, visual input입니다. 우리가 시선으로 주변을 인식하고, 그래서 공간 지각 능력이라고 그러죠. 시선을 보고 이 외부 환경과 혹은 주변 사람들과 내 위치가 어느 정도 거리감이 있는지, 그렇죠? 이거는 MMA 선수들한테 되게 중요하죠. 무슨 컴뱃 스포츠한테 되게 중요합니다. 또한 테니스도 그래요. 테니스, 농구도 그렇습니다. 볼이 날라오는데 혹은 볼이 바운드에서 나한테 날라올 때 내가 눈으로 보고 이 거리감을 알 수 있죠. 사실은 눈은 두 개지 않습니까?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 두 개인 이유는 두 개를 같이 보면서 거리감을 찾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 중에 김은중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김은중 맞을 거예요. 예전에 제 기억에는 서울FC 선수였는데 스트라이커였거든요. 되게 유망받는 선수였어요. 국가대표도 됐고. 근데 어느 날 시력이 무슨 선천적인지 후천적인지 모르겠지만 한쪽 눈이 이제 시력이 거의 이제 퇴화되셨거든요. 그런데 그런 상태에서 볼이 날라오면, 특히 공중볼, 그 빠른 볼이 날라올 때 거리를 측정해서 내가 헤딩이나 킥을 때려야 되는데 그게 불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정말 존경스러운 거는 그 선수가 그걸 극복해냈습니다. 그래서 프로 경기뿐만 아니라 국가대표까지 발탁이 되셔서 다시 경기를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참 대단한 분이시죠. 이게 말이 쉽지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두 번째는 전정 시스템, vestibular input이 필요합니다. 우리 귀에는 이제 달팽이 고리관이 있죠. 그 고리관 안에 여러 가지 이게 신경 다발 같은 것들이 있는데, 내가 휙 한쪽으로 몸을 돌릴 때, 고개를 돌릴 때 그 안에 있는 림프액이 촤락 들어오면서 그 융기를 건드려서 이제 그 감각기 세포를 가지고 내가 중심을 잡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끼리 코 잡고 돌면 어지러운 게 다 그것 때문에 그래요. 아시죠? 다음에 이제 고유 수용성 감각 시스템. 이제 우리 관절 안에는 우리 GPS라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기관이 있는데, 진동에 민감한 거, 통증에 민감한 거, 아니면 스트레칭에 민감한 거, 여러 가지 자극에, 이런 기계적인 자극에 민감해서 그걸 받아들이고 그거를 전기적인 신호로 이제 우리 이제 중추신경계로 신호를 보내고 그걸로 인해서 피드백을 받고 이제 아웃풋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그리고 하나 더 우리 몸을 감싸고 있는 이제 첫 번째 구조물, 피부죠. 피부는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런 바이러스라든지 박테리아를 커버하는 보호막인데, 또 다른 목적으로는 자극을 받아들이는 이제 하나의 이제 피드백 기관입니다. 누워있을 때, 구를 때, 네 발로 기는 자세라든지 이럴 때 바닥에서 혹은 외부에서 자극을 받고 그걸로 인해서 균형을 유지하려고 하는 기관입니다. 오히려 태어나자마자 눈은 안 보일 거고, 그리고 전정기관도 가만히 누워있으니까 특별한 자극을 받지 못할 거고, 또 우리가 걸어다니거나 네 발을 기는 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관절에 있는 감각기를, 즉 고유수용 감각기를 이용 못합니다. 따라서 눕고 엎드려 있을 때 몸통에 받아들이는 이 피부를 통해서 피부 피드백을 받겠죠. 첫 번째 감각기는 피부였어요. 하지만 성장하면서 이 피부의 의존도가 떨어지고 점차 점차 고유수용 감각기라든지 아니면 또 전정기관, 시선의 의존도가 높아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수업, GFM을 이용한 수업에서도 이렇게 네 발을 기는 자세를 하면서 계속 시선을 딴 데를 보게끔 유도를 하죠. 예를 한번 보자면 바닥을 바라보고 10m를 걸어보세요. 당연히 더 잘 걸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딴 데를 보고 걷게 되면 중심이 흔들릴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시선을 보고 하지만 결국에는 내가 다른 곳을 보더라도 내가 원하는 자세는 잡을 수 있는 그런 경지까지 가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리얼 라이프에서는 내가 보는 거대로 움직이지 않거든요. 내가 시선이 왼쪽으로 갈 때 내 몸은 오른쪽으로 가는 이런 역방향에 걸리는 동작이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거는 등등 넘어가고, 시선이 전정기와 협력할 수 있다라는 거, 맞아요. 테니스 선수를 보시면 공을 끝까지 따라가며 시선을 유지해야 스윙 밸런스가 잊히지 않고, 또 야구도 그렇죠. 야구도 볼이 투수가 던졌을 때 타자는 끝까지 시선을 볼에 유지하면서 이제 타겟이 들어가야, hitting이 들어가야 보다 정확하게 hitting이 들어갈 수 있고, 골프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축구 선수들도 그렇고, 프리킥을 찬다든지 드리블을 할 때라든지 이럴 때도 계속 볼에 계속 시선을 집중하면서 스포츠 동작을 만들어내죠. 다음으로는 시선과 균형을 향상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선 고정 훈련. 내가 하나의 고정되어 있는 물체를 보고 내가 움직이는 것. 또 다른 거는 나는 가만히 있지만 앞에 있는 피사체가, 물건이 움직이는 것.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운전 중에도 볼 수 있어요. 운전 중에도 내가 정찰하고 있을 때 지나가는 차를 보거나 지나가는 행인을 볼 수가 있죠. 또 내가 운전을 하면서 이동 중에 어떤 간판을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운전을 이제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스포츠 활동에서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이렇게 흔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 몸통 훈련인데요. 이거는 자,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머리를 움직이는 거예요. 머리 움직인다는 거는 이제 전정기관, 달팽이 고리관이 이제 움직인다는 얘기죠. 자극을 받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시선 조절을 활용한 균형, 향상 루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것도 한번 보시고요. 실제로 저는 제가 수업할 때, 개인 수업이나 그룹 수업할 때, 물론 뭐 get up이라든지 clean, press, squat, 뭐 풀업 여러 가지 운동을 하지만 반드시 놓는, 추가하는 동작이 있습니다. 이 밸런스 운동입니다. 여러 가지 뭐 네발 기준 자세에서 밸런스를 한다든지 뭐 한 발로 서서 한다든지 다양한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다양성 끝이 없습니다. 위 방법들을 이용해서 아래 링크처럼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제 블로그에서 찾아보시면 되시고요. 방법 많습니다. 우리가 꼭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시선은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감각 시스템이고요. 이런 훈련을 통해서 전정기와 또 coordination, 협응력을 높일 수가 있고 당연히 이러면 중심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균형 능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낙상으로 인해서 특히 그 femur neck 같이 뭐 이런 약한 부위가 쉽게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 이 협응성이라는 거는 다른 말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움직임 패턴이 있는데 그 패턴이 연관된 신경 근육계 이런 조절 능력이 정확한 타이밍에 구현되는 능력을 말하는데 이 능력이 떨어진단 말이죠. 즉 밸런스라는 것은 내가 중심을 잡기 위해서 필요한 주동근, 길항근, 협응근들이 동시에 알맞게 적절한 타이밍에 맞춰서 조절을 하는 능력이에요. 근데 이 능력이 살짝 delay 돼 버리면, 즉 latency가 늦어지게 되면, 길어지게 되면 그 순간 정확한 타이밍을 놓치면서 타타닥 중심을 잃어가게 되겠죠. 결국에는 coordination이 좋아야 운동 능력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웃긴 거 아십니까? POWERZONE에는 거울이 없습니다. No mirror gym. 아이러니하죠. 왜냐면 대부분의 스포츠 능력은 시선도 되게 중요하지만 너무 그 시선에 의존한 나머지 다른 감각기를 이용 못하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눈을 감은 상태에서도 다른 감각기를 이용한 이런 밸런스 능력 또한 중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가끔 POWERZONE에서 수업할 때는 눈을 감고 get up을 시키기도 하고요. 또 눈을 감은 상태에서 다양한 밸런스에 챌린지를 줄 수 있는 동작들을 소개시켜 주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시선에 대한 얘기를 해봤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POWERZONE 유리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